와, 이렇게 되네.
비켜, 씨.
미친 거냐고.
두 개 받았잖아.
아.
뭐함 우리 팀?
고 다진 토마토, 고기, 버섯 또는 생선과 새우를 첨가하세요.
아 너무 어려워. 왜 하필 어떤 방법으로?
이해 완료? 던져줄게.
오, 이건 뭐야?
파스타면 삶으세요.
야, 파스타면.
파스타면 삶으세요.
이
어, 이거.
그 토마토를 잘라서 프라이팬에
준식아.
아이씨,
어.
넣어.
자빠졌네.
아, 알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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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아.
말.
알아! 조용히 해. 야, 접시 줘, 접시. 준식이가 접시 줘,
저
야, 준식이 아무것도 안
접시.
있잖아, 접시 바로 옆에.
해. 준식이 아무것도 안 해.
접시가 어딨어?
준식아, 완성품 가져와야지.
아, 준식이가 완성품 가져가야지.
준식아, 완성품이 있는데 왜 안 가져와?
뭐 하는 짓이야?
어? 저게 뭔데? 모르는 거임?
가운데 있잖아, 가운데.
완성품! 아, 준식아 뭐라도 해봐.
여기, 이거, 이거 어디 갔어?
설마 못 깨냐, 이거?
여러분? 요. 아니, 이거 왜 들고 있어? 이거 면, 면 넣어야 돼.
아니.
두고.
이게 나는 억울해. 나는 할 거 했어.
넌 일 차밖에 안 했어.
너무 많아. 이것 봐. 너무 많다고, 바닥에.
해봤어.
그러면은 내가, 내가 주방에 들어갈게.
비켜, 씨.
<laughs> 미친 거냐고. <laughs> 진짜 어이가 없네. 얘 덕심이 게임에 지금 진심이야. 덕심이 지금.
나 지금 겁나 집중하고 있어.
어, 야, 내가 지금 집중력을 잃었어.
죄송한데요, 님들.
미안하다, 덕심아.
전 처음부터 진심이었어요.
아니, 그거 아니, 나 그냥 생각 안 생각.
그냥 게임을 존나 못해요. 못해요?
자랑이야 그게? 에라이, 자랑이냐고.
아, 아니, 내가 못하는 걸 어떡하라고.
준식아, 맞고 싶어?
자, 브리또 깔아, 브리또.
아, 진짜 너무.
브리또 바닥에
준식아
준식아 브리또나 깔아.
깔 수 있다고.
네?
일단 설거지 해라.
아, 존나 웃긴 게 준식이 삼 차로 다 갈구면서 <laughs> 시키는 거 존나 많아.
아,
준식이 불쌍해 갑자기. 야, 신데렐라 계보도 이렇게 안 갈고.
야, 이거 이렇게 누가 이렇게 넣었어? 누가 내게 넣었어?
준식아, 청소 좀 해줘.
누가 내게 넣었냐고.
야, 뭐, 야, 어떤, 야, 어떤 새끼가 엑조디아
아니.
누가 내.
만들었냐?
<laughs>
<laughs> 준식아, 돌아다니지 마.
버섯도 버섯, 버섯. <laughs> 아니, 접시 다.
누구야? 씨. 아이, 존나 너무하네, 진짜.
아, 준식아 뭐하냐?
아, 준식아, 밥, 아.
불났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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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불났어.
아, 미안해. 아, 죄송합니다.
아, 아, 네가 우리 가게 태워먹으려고 아주 작정을 했구나, 드디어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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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불난다고, 불난다고, 우리 집이, 우리 집이.
소화, 소화기 준식아, 소화기, 소화기.
소화기, 소화기 어딨지? 소화기. 준식아, 소화기.
소화기. 준식아 접시 닦아, 접시.
아, 이게 뭐 어떻게 하는 건데, 이거. 어, 어, 저, 저, 조씨.
접시 닦아. <laughs> 아, 아, 너무 즐거워, 미친아. 아, 아, 준식아 뭐 해봐, 빨리. 아무거나, 아무거나 해봐.
아, 오, 오, 가는 중, 가는 중.
아, 준식아, 후라이팬 가져와.
준식아 접시 닦아.
아, 왜?
다들 준식이 싫어하지, 솔직히 말해봐.
나가고 진짜.
아니, 근데 준식이한테 왜 그래, 다들. 아니, 아니, 준식아, 너, 너 꺼져, 그냥. 아니, 아니, 준식아, 너, 너는, 너는 너
뭐야 돼요? 나
고기 줘.
위치에서 최선을 다해. 너는 너 위치에서 최선을 다하라고.
고기 줘. <laughs>
접시나 닦아, 모르겠어요. <laughs> 접시나 닦아.
없잖아, 접시가.
아, 나와.
아, 냅둬, 그냥. 준식아, 내 쪽으로 오지 마. 내 쪽으로 오지 마. 준식아, 내 쪽으로 오지 마.
야, 음식 조합해, 음식 조합해, 준식아.
진짜 진지하게 말할게. 어, 준식아, 내 쪽으로 오지 마. 내 쪽으로 오지 마, 준식아.
아, 내가 고기를 가져가야겠다.
알았어? 쟤 뭐하냐, 저기서.
<laughs>
<laughs> 쟤 뭐.
박혔는데? 반항하는 거 아니야?
준식아, 장난인 거 알지?
응.
하하, 당연하지.
<laughs> 얘들아, 우리, 우리, 우리 삼대장처럼 있자, 여기에. 준식이는 꺼져.
여러분, 일합시다, 일. 뭐 하는 거예요, 진짜.
자, 고객님 일단 에피타이저로 치즈 드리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접시도 한번 맛보시고, 저희 접시 또 비싼 거거든요.
없이 먹을 수 있는 거니까.
아직 안 먹어보긴 했는데 더러운 접시도 있구나. 아, 이 접시도 드셔보시고요.
토마토 뭐야, 씨.
이게 스페인의 토마토 파티인가?
이제 일하자고요, 일. 뭐 하는 겁니까, 진짜. 어?
준식아, 오늘 이거 토마토 다 썰 때까지 집 못 간다.
<laughs>
물론 토마토는 계속 던질 건데.
아니, 몇 개야.
준식아, 토마토 안 썰고 뭐하니?